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노래만 하면 목이 쉽니다. <laughs> 노래 재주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대구, 울산, 부산, 경남, 창원, 마산 다녀왔습니다. 민심이 뒤집어졌습니다. 야, 이거 정권 교체는 해야 되는데 도대체 정권 교체할 사람이 없다는 거야. 우리 공화당이 정권 교체할 사람 우리 공화당 힘다 그랬더니 아, 너무 힘이 없어서 힘은 국민들이 찍으면 되는 거지. 그렇지 않아요? 조찍조라 하대. 조찍조. 지금 국민들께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사 년 팔 개월 보면서 우라통이 터지는 거 아닙니까? 자존심도 상하고 저렇게 무능하고 저렇게 무책임하고 저렇게 감각도 없고 저렇게 바보 같은, 야, 정말 죄 없는 대통령 등 뒤에 칼 꽂고 촛불 쿠데타 통해가지고 권력 찬탈해 가더니 사 년 팔 개월 만에 나라 완전히 박살낸 거 아닙니까, 여러분? 현대자동차 앞에 가서, 현대자동차 아시죠? 민주노총의 본거지 현대자동차 앞에 가서 제가 그랬어요. 대한민국에 민주노총 없는 나라에서 좀 살고 싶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에 전교조 없는 나라에서 좀 살고 싶다. 그것이 대부분의 국민의 생각 아닙니까? 육십이 년 정년 연장해서 청년 일자리 반토막 냈는데도 현대자동차가 육십사 세까지 정년 연장하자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저거 아들, 딸들은 취직 가질 수 있다고 보는 모양이지, 육십사 세 정년 연장하면요 청년 일자리 반에 반토막 납니다. 그때는 문재인같이 어리한 사람이 나와서 이제는 십칠만 팔천 명 공무원이 아니라 오십만 명 공무원 다시 뽑겠습니다. 이렇게 할 겁니까? 제발 정말 민주노총 악행 악성 뽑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느 정당에서 정당의 지도자가 현대자동차 앞에 가서 민주노총 해체하라고 고함지른 정당 지도자 있었어요?
없습니다.
당당해야 되잖아요. 대한민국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돌아서 민주노총 공화국이 됐잖아요. 문재인한테는 말로는 청년 개뿔입니다. 아까 누가 내 말 따라 하더만. 여러분, 청년 여러분, 절대 속지 마십시오. 좌파들은 청년 여러분의 삶에 청년 여러분이 삼 포, 오 포, 칠 포, 구 포의 고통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의 오직 관심은 좌파 정권 연장에서 권력 나눠먹자, 권력 나눠먹고 국민 또 속이고 지원금 돈 풀면은 또 찍어준다, 이런 생각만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권 교체는 해야 되는데, 야, 참 한심합니다. 윤석열이가 정권 교체하자 갔더니 김종인 영감이 정권 교체하면은 정계 개편해서 내각제 해가지고 민주당하고 야합해서 민주통합정부 만들겠다. 민주통합정부가 뭡니까? 민주당하고 야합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제 대통령 선거 끝나가지고 으리으리 도리도리 정권 교체하면은 민주통합정부 민주당하고 손 딱 잡아가지고 이원집정부제 개헌해서 민주통합정부 만들면은 그때는 윤석열이 따라다니는 사람들 뭐라 할 거예요? 그때는 뭐라 할 거예요? 야, 민주당하고 손잡아도 국정 운영만 잘하면 될까 아이가 이합니까? 자유우파 국민들의 가슴에 새겨있는 한을 푸는 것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악법, 악행, 악습을 뿌리채 뽑아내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바로 붉은 적폐를 끝장내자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 감옥 보내겠다 소리 한마디 못해요. 제가 부산중공업 앞에 가서 그랬어요. 문재인이 반드시 원전 폐기, 이 폐기를 우리가 폐기해야 되는데 청와대에서 그만두더라도 원전 폐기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해야 됩니다. 문재인이 양산에 가서 쉽게 그냥 호화스럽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나라를 이 지경에 만들어 놓고 이념을 두 쪽 내고 좌파 역사를 만들려고 했던 그 악행이 우리의 국민들이 가만히 놔둘 것 같아요?
이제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 요즘 제가 고민 많이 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정권 교체는 국민의 명령인데 정권 교체를 잘못하면은 우리는 또다시 가슴을 찢어내려야 된다. 정권 교체하면 뭔지 알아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거짓 탄핵은 이제 법으로 완전히 정상화, 정당화 돼버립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그들 말대로 여야 민주통합정부 만들어서 강 건너 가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가 바라는 정권교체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바라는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들은 사회주의 연방국가로 가기 위한 그러한 길을 갈 겁니다. 여러분이 김종인 영감님이 정체성이 있습니까? 윤석열이가 정체성이 있습니까? 이재명이야 원래 빨가니까 빨갛다 치지만은 우파의 후보라는 윤석열의 정체성이 도대체 뭡니까?
없습니다.
마누라는 자가 자기들은 좌파라고, 윤석열이는 민주당 가야 되는데 민주당 갈 수 없어서 국민의힘 돌았다고. 국민의힘에 있는 당원들 정신 좀 차리세요. 또 탄핵 때 그렇게 속고도 여러분들이 지금 속고 있다는 걸 잘 모르십니까? 이재명이는 솔직히 말해서 제 입에 올리기도 싫어요. 여기서 이재명 찍어야 되겠다는 사람 있어요? 있습니까? 이재명은 그냥 아웃시켜 놓고 보자고요. 그러면은 가만히 있다가 안철수 나라가 다 망해가지고 좌파 독재의 나라가 체제가 무너지고 시장경제 무너지고 우파의 역사가 쓰러질 때 독일 가가지고 마라톤하는 사진 올리고 미국 가서 마라톤하는 사진 올린 게 안철수인데, 안철수가 무슨 대한민국 국가 운영을 한다는 겁니까, 여러분?
말도 안 돼.
착각들 하지 말라는 소리야, 착각들. 누가 극하대 윤석열이 그래 싫으면은 안철수하고 손 좀 잡으면 안 되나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 누가. 손 잡을까요? 기가 막힙니다. 이제 별의별 얘기가 다 나와요.
손목을 잘랐고요.
대통령께서 사 년 구 개월 침묵한 이유를 이제 아실 겁니다. 왜 그분이 한마디 얘기를 안 하셨는가? 우리 공화당 동지들은 다 알고 있어요. 그분은 침묵을 그런 그냥 한 것이 아니라 투쟁한 겁니다. 국민들한테 정확한 메시지를 주신 거예요.
국민들께서 진실을 아는 그날, 불의가 정권을 찬탈한 그 내용을 아는 그날 용기를 가질 수 있을 거다. 용기 있는 국민들이 대한민국을 다시 대한민국다운 나라로 만들 거다. 그러한 확신을 가지고 침묵투쟁을 하신 겁니다. 우리 공화당의 역할은 바로 용기 없는 국민들한테 불법 거짓 탄핵의 진실을 알리는 것이었고, 그 불법 거짓 탄핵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정의가 무너지고 체제가 뒤바뀌는 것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오 년 가까운 투쟁을 통해서 국민들께 용기를 드린 겁니다. 정의가 무너지고 진실이 뒤바뀌는 탄핵이 되니까 윤석열 같은 자가 대통령 후보가 되고 이재명 같은 자가 대통령 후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나라가 망했다는 거예요. 이게 경제적으로 안보적으로 이런 차원을 떠나서 나라의 국민의 가치가 무너졌다는 겁니다. 무엇이 정의고 무엇이 불의인가도 구분이 안 돼요. 무엇이 진실인지 무엇이 거짓인가도 구분이 안 됩니다. 똑같은 최악의 대통령 후보를 뽑아놓고 민주당 아니면은 국민의힘 찍어야 되는 강제적인 선택을 요구하고 있는 이 나라가 제대로 된 나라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탄핵이라는 시점을 얼마나 중요하게 보느냐. 대한민국의 기본적인 가치가 무너진 날이라고. 불의가 정의를 무너뜨린 날이고 거짓이 진실을 무너뜨린 날이고, 그날부로 대한민국의 위대한 대한민국의 가치와 철학이 무너졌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 년이 지나서 지금의 후보들을 대통령 후보라고 우리는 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처절한 투쟁을 한 것은 바로 이 점입니다. 국민들께서 가치의 혼돈이 생긴 거예요. 저렇게 욕잘하고 저렇게 모든 잘못을 했는데도 대통령 후보 되더라. 문재인 정권에 빌려먹어 모든 권력을 휘둘러도 우파의 대통령 후보가 되더라. 그것은 기본적인 대한민국의 가치가 무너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투쟁하는 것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끌어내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무효 투쟁을 하고 진실투쟁을 한 근본 이유가 뭡니까? 바로 무너진 가치를 다시 세우자는 거예요. 제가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자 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위대한 가치를 다시 일으켜 세우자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것이 오늘 이렇게 많이 모인 여러 동지들의 자유우파 국민들의 생각이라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 힘냅시다. 제가 지역을 다녀보니까 세상이 뒤집어졌어요. 어느 정도로 국민들이 아시는지 아세요? 세상이 뒤집어진 거를 여러분 스스로가 느낄 겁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주변부터 설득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시간 나면은 전단지 가지고 돌려야 됩니다. 예. 여러분이 시간 나면은 서면대 나가서 돌려야 됩니다. 예. 내 동네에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이, 세 사람이 이 대한민국의 무너진 가치를 세운다는 생각으로 우리의 미래 세대, 우리 아들, 딸, 손자, 손녀들한테 대한민국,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물려준다는 그런 확고부동한 신념을 가지고 싸웁시다, 여러분. 오늘은 도심을 관통합니다. 여기서부터 광화문 앞에, 거기서 종각, 종각에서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옵니다. 도심을 관통하니까 여기가 남대문 경찰서인가? 야, 쫄아가지고 말이야. 사람이 엄청 모이니까 쫄았어요. 자, 여기에 앞에 시, 여기 우리 이백구십구 명 계신 분들은 풍선을 그대로 들고 계시고, 저 밖에 있는 풍선은 지금 손 한번 놔보세요. 풍선 올라가는 거 한번 봅시다. 자, 풍선을 한번 띄워보세요. 저기도 마찬가지고 풍선 들었는 풍선 다 보내세요. 여기는, 여기는 보내지 말라니까 여기는 보내지 말고 저 바깥에 있는 분들은 다 풍선 띄우세요. 바깥에, 여 집회 바깥에 있는 분들은 풍선을 다 띄워보내세요. 이야, 장관이다, 장관. 한번 보세요. 한 분도 풍선 들고 가시지 말고 다 띄워보내세요. 저기 풍선 들고 있는 분들 다 띄워보내세요, 여러분. 이야, 멋있네. 풍선 다 보내세요. 여기 바깥에 계신 분들도 풍선 들고 가실라 했는데 아쉽지만 풍선 저 뒤에, 저 뒤에 풍선 들고 계신 분 다 보내세요. 제가 보내라 갈 땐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러니까 다 떼어보내세요. 여기 이백구십구 명은 안 보내도 됩니다. 아따, 풍선 달 때 힘든다고 보내라 갈게 보내지 마라 하는 거지. 다 보내네.
아, 저 나무에 걸린 거 봐. <laughs> 나무에 걸렸어.
나무에 많이 걸렸어.
나무에 걸렸어.
대단합니다.
나무에 걸렸어.
오늘 경찰들이 좀 비상이 걸린 것 같아요. 우리 평소보다 엄청나게 많은 인원들이 나왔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인원들이 오니까 경찰들하고 싸우지 마세요. 자기들은 자기 나름대로의 임무가 있고 하니까 싸우지 마시고, 풍선은 다 보내서, 야, 저 나무에 풍선 열매가 열렸네. 야, 멋있네. 풍선 열매야, 다음 주까지 떨어지지 말고 그대로 있거라. 저 뒤에도 그렇고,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다 그럴 거야. 야, 누가 어? 기가 막힌 퍼포먼스를 했는가 보다. 나무에 풍선이 다 걸려있고. 멋있죠, 그죠?
예!
제일 멋있는 게 누군지 아세요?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제일 멋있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요, 전 세계에 우리 공화당 동지 같은 분들이 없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자랑스러워해야 되는 거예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을 위하고 우리의 미래 세대를 위해서 이렇게 힘든데도 추위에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예!
준비됐습니까?
예!
가시밭길로 가자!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자 정의의 길로!
가자 정의의 길로!
가자 진실의 길로!
가자 진실의 길로!
가자 승리의 길로!
가자 승리의
감사합니다.